삶의 자리 광주에 살다. 이공이공 인상사진전이 한국 프로사진협회 광주광역시지회 작가들의 작품이 갤러리 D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홍석례 광주광역시 지회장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광주 금남로에 찾아왔습니다. 금남로 바로 옆에 아시아문화전당 앞에 갤러리 D라는 곳에 찾아왔습니다. 한국프로사진협회 광주광역시 지회가 주, 주최하고 주관하는 삶의 자리 광주에 살다 인상사진전을 개최합니다. 그 자리에 광주광역시 지회 홍석례 지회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지회장 홍석례입니다.
예, 이번에 이렇게 이제 삶의 자리 광주에 살다라고 하는 큰 타이틀을 가지고 인상사진전을 하게 됐습니다. 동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처음에는 어, 광산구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 계획들이 커져서 광주를 대변하는, 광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이것을 구상하다가 어, 오일, 오일팔 민주, 저 민주 여성과 또 정치인, 경제인, 또한 예술가, 상인, 또 모든 노동자들 모두 해서 오십여 명을 선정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이제 프로 사진협회 회원들은 인상사진을 주로 하잖아요. 예.
네네.
예, 그분들이 표현하는 작품이죠.
네네. 한마디로 인상사진은 보이는 사진, 보이지 않는 마음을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상사진의 가치와 또한 다큐멘터리가 어떤 것인가를 표현하는 작품들입니다.
언제까지 진행됩니까?
네. 어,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에, 갤러리 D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이제 한 이십여 분의 작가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또 이제 제가 아, 인터뷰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어려운 시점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이 갤러리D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을 하나하나 아, 얘기를 꺼내서 어, 송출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좀 하겠습니다. 회장님, 이제 마지막으로 어, 또 이제 이 참여되신 분들 또 이제 그 궁금해 보시는 분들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어, 이건 정말로 전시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된 것은 발빠르게 그 각, 각 조별로 어, 사람들을 분산을 시켰습니다. 세 조로 분산을 시킨과 동시에 또 모일 수가 없으니까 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온라인 회의를 계속 진행하면서 어, 작품 활동을 했는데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많은 새로운 도전과 또한 화합과 또 지금까지 느끼지 못한 단결심을 확인했고 또한 비전을 확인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laughs> 회장님도 작품을 하나 내셨겠네?
네, 냈습니다.
<laughs> 그럼 작품 한번 가서 한번 바라볼까요? 얘기 좀 해볼까요? <laughs> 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일팔을 상징하는 오일팔 광주정신이란 작품을 했습니다.
네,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일팔 광주정신이라는 작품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광주하면 오일팔이라는 상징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을 그 이 참여, 참여 모델자는 오일팔 때 직접 참여를 해서 주먹밥을 날랐던 사람입니다. 그 설명을 하면서 부르르 떨리는 이 손을 흔들리게끔 표현을 했고, 그리고 또 그 상황을 참담하게 에, 설명하는 그 눈빛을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이 그림자는 어, 아직도 풀리지 않는 그 진실을 표현해내는 방법으로 이 작품을 시도했습니다. 이 작품은 행복한 고민이라는 주제로 했는데, 대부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경찰하면 무서운 순경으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미지를 좀 벗어나고 싶어서 익살스럽게 경찰을 표현을 한 다양한 표정들로 어, 작품을 진행했습니다.